발가락 왜 이렇게 길어?
발 되게 길지? 나 고릴라인 줄 알았어.
<laughs> 발가락 왜 이렇게 길어?
우와, 신기하다.
발가락 되게 길지?
어, 발가락 손가락
짜증나. 아, 짜증나.
왜 배고파서 그래? 너무 시끄러워서 그런가?
잠이 깨? 잠이 더 자고 싶다. 13살?
어, 그치.
쪽쪽이 먹네. 형아, 형아.
누구야?
나도 머리가 나랑 비슷하네.
<laughs> 그런 소리 하지 마.
어? 왜 아니 머리가 두상이 나랑 머리
어차피 삼촌은 머리가 엄청 꼼꼼해요.
꼼꼼하대.
꼼꼼해. 또 안 우네. 얼굴에 뭐가 나네.
응. 아이고, 예뻐.
금방 났다가 없어져.
아이고, 예뻐. 아이고, 힘준다, 힘줘. 오줌 싸나?
소파 옆에
시야 하나?
잔다. 눈을 떴다 감았다 한다. 잘 자네. 아우, 조금 거의 한 뺨, 두 뺨이다, 두 뺨.
그치. 근데 신생아 때는 진짜 쬐끔했어. 많이 큰 거야, 지금.
20, 40.
그때는 진짜 저리 50cm로
근데 50,
50cm.
태어났어.
아, 그럼 뭐 평균이야, 평균.
음.
키가.
얘는 제가 52인가 54인가 그랬거든, 미나가.
<gasps> 진짜 컸다.
컸어. 되게 컸어. 어, 컸어. 길었어.
준서도 51인가 밖에 안 된대. 51인가 52인가 밖에 안 된대.
근데 얘가 조리원 아직 그 산후조리원에 있을 때도 그 이모들도 그랬는데 여기 지금 산후 도우미 아줌마 그러더라고. 팔다리가 되게 길대.
아, 애기 몸에 비해서?
어, 팔다리가 되게 길어요.
팔다리 길면?
아세요? 나한테 이러는 거야.
어.
아, 안 그래도 그 뭐야, 그 조리원 이모들도 다 팔다리 되게 길다 그랬더라고.
언니가 길잖아. 어.
팔다리 길면 원숭인데.
좋아. 완전 좋은 거지. 아, 왜 저래, 진짜.
왜 나도 팔다리 길잖아. 근데 확실히 미나보다
왜 저래. 미나 앞에서 그런 소리 하지 마라.
근데 저기
쟤는 이제 용된 거지, 미나는.
괜찮아. 갈수록
갈수록 이뻐져, 쟤는. 얘는 태생이 또, 야, 코가 어떻게, 콧대가 이래.
그러니까 신생아인데 이렇게 콧대가 있어.
콧대, 뭐 수술한 거 아니잖아. 콧대가, 코도 뭐 못생긴 코는 아니지. 하나 더 놓을까? 안 되겠지?
오빠가 키울래? 오빠가 뭐야 숟가락 들 때까지 키워.
아이씨, 하지 마.
혼자 밥 먹을 때까지 맨날 나한테.
오빠, 내가 오빠 아까 전에 오빠가
이거 전기로 하는 거나? 뭐 온도?
했다는데
이게 뭐뭐 기능이야?
음악이랑?
그거 해주라. 나도 나 아까 전에 오빠 이렇게 빨리 했잖아.
아, 그렇게 흔들어 주는 거야?
아니야, 그 자동이야.
자동이래. 하지 마. 아, 네가 하는 거야? 좋네, 요즘. 야, 자동이네. 야, 씨, 좋다, 이거. 뭐, 엄마가 흔들어주고 자식도 없네, 이거.
어, 그러니까.
야, 좋네.
요즘에 진짜 애 키우는
더 세게도 돼? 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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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돼?
아,
왜?
진짜 좋아졌다.
엄마가 왜 싸구려 박스 살라 그랬는데 준 김에 거기 있더라고.
이게 무슨
그냥 샀지 뭐.
이런 거 급에서는 제일 좋은 건 아니고, 뭐 더 좋은 것도 있어.
20 얼마짜리도 있어. 베이비 뱀이라고 있는데.
그건 뭔데? 어떤, 뭔 기능이야, 그러니까.
비슷해, 비슷비슷해.
아.
요 근데 뭐 한 세 달까지 쓸 수 있어?
엄청 작게 해줄 거야. 아니, 엄청 작게.
옛날에는 엄청 잘 썼는데?
이거?
작게.
여기에서 맨날 비닐박스 그랬어.
오빠는
이거 움직이는 마우스에서 어디 미나 때도?
아니, 그냥
눈을 떴습니다.
오빠, 힌트는 줘야지.
또 뭐 짜증난다. 울라 그래.
나 아까 여기에도 숨겼는데. 오빠 나 아까 똥꼬를 잘라. 나 진짜야.
어, 좀 쌌네. 동생 예뻐해도 돼, 미나야?
어? 블랙했다.
왜? 미나만 예뻐해줘?
야, 나도 분유 좀 한 숟갈 타봐. 먹게.
아, 왜 그래?
좀 퍼먹게. 분유 맛있나? 옛날에 분유 많이 퍼먹었는데 내가.
누구야?
쳐다보네.
용감이다.
쳐다보네. 아, 눈동자가 움직이네, 이렇게.
네, 넌 준.
아니, 아니, 아니. 팔. 팔 길이가. 어.
팔 이거 근데 이거는 모든 게 다 이렇게 이런 모양이야.
아,
팔이 꽉 껴야 돼서 안 되는 거야.
삐, 삐, 삐,
표정 봐.
야, 정말!
삐. 여기를 쳐다봐, 여기를.
잘 쳐다보네. 아이고, 아이고, 웃는다, 웃는다.
응.
찍었어? 아이, 빨리 찍어! 봐봐.
빨리 커라, 마트 가게.
응.
응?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사이다.
오빠, 이것 좀 꺼내줘.
제 사이다 좀 꺼내줘, 준서야. 아, 원숭이야, 뭐야, 내가.
발가락 진짜 길어.
발이 엄청 작네.
발이 엄청 짧다고?
어, 어, 어.
아빠한테 빨대.
귀여워.
절대.
발가락 진짜 길어.
난 내가
<laughs> 손가락 같아.
그러네. 발이 엄청 기네.
손가락, 손가락 같아, 손가락.
근데 얘 손가락도 길어. 발가락 쫙. 자, 우리 손 좀, 손 좀, 손 좀, 손 좀.
손도 길어? 손가락도? 그 여자 손가락이나?
손가락도 길어. 어.
아, 기네.
<laughs> 손가락 되게 길지?
어, 귀여워.
손톱 잘라야겠다.
귀여워. 어떡해.
응.
손 한마디도 안 돼. 이봐, 이봐, 이봐. 한마디도 안 돼.
응.
아우, 진짜.
이건 나랑 똑같은 건데?
꽉 잡나?
어, 꽉 잡아, 꽉 잡아.
아, 꽉 잡아?
응.
어디, 어디, 어디?
해봐. 준이도 한번 해봐. 일단 너 손 씻었지?
응. 이건 노란색.
꽉 잡아?
오.
이거 손이 허해졌어.
응.
꽉 잡아갖고.
하도 꼭 잡아가지고.
<laughs> 이거.
나?
아니, 애기 손이 허해졌어. 꽉 잡아갖고.
<laughs>
손 얼굴은 대지 마.
야, 너 손은 하얗네. 얼굴이 누렀는데.
<laughs>
얘도.
냄새 한번 맡아봐도 돼?
음.
<laughs> 싫어가지고.
그 클레이 냄새 나는데?
싫어가지고 그냥.